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 저용량 시알리스 매일요법에 대한 1년 복용 결과 영상을 요즘에 댓글이 제일 많으신 것 같은데요. 올 여름에 시알리스 먹다가 죽다 살아났습니다. <laughs> 죽을 뻔했습니다. 뭐 이런 댓글이 두어 분이 있으셔서 오늘 그 시알리스 매일요법의 부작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아그라와 시알리스에서 좀 특별한 부작용의 차이라고 하면, 비아그라 성분의 약은 얼굴 홍조가 좀 심하고 그 망막에 작용해서 색각의 변화를 눈이 파랗게 보이는 그런 시야가 파랗게 보이는 그런 부작용이 시알리스하고 좀 독특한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비아그라 시알리스 공통적으로 약간의 두통이라든지 목 넘김이 답답하다, 식도의 이완작용 이런 것들이 이제 공통적인 부작용일 수가 있는데요. 시알리스 매일요법을 하면서 이제 죽다 살아났다, 죽을 뻔했다, 시알리스를 드시고 죽을 뻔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특징적인 이제 근육통 증상을 겪으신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십니다. 비율은 100분 중에 한 분 정도 이런 부작용을 겪게 되시는데요. 특히 이제 등 근육이라든지 전신의 그 몸살처럼 끙끙 앓는 분들 하루 정도 고생을 하시고 다리 쪽으로 이렇게 뒤로 뻗치는 근육통 이런 것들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비아그라에 대비해서 시알리스는 아주 독특한 몸살 기운 것 같은, 간혹 이제 두통이나 심한 근육통, 몸살 기운 같은 전신 통증, 그리고 하지로 뻗치는 이런 증상들, 이런 증상이 사실은 약 복용하기가 굉장히 힘드신 상황이기 때문에 이 매일요법 환자가 늘어나면서 국내에서도 또 저희 클리닉에서도 워낙 처방이 많이 되다 보니까 한 달에 한두 분 정도는 그런 경험을 하시고, 그런 분들에서는 시알리스를 가능한 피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반복해서 드셨다고 해서 그 증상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 그 약 기운이 해소될 때까지는 그 근육통이 지속되기 때문에 근육통의 부작용이 있을 때는 절대 재차 복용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처방하신 선생님에게 문의하셔서 약제를 바꾸는 방향으로, 특히 매일요법인 경우에는 근육통이나 이렇게 뻗치는, 하지로 뻗치는 이런 증상, 몸살 기운 이런 부작용이 없는 그 자이데나 50ml, 70ml 이런 약제들을 용량을 선택해서 증상에 따라서 재처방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뇨의학 TV 영상에서 매일요법을 소개드린 후에 근처에서 오신 분들은 뭐 처음에 한 달 정도 이렇게 부작용을 모니터링할 시간이 있는데, 멀리서 오신 분들이 멀리서 왔으니까 두 달, 세 달 이렇게 처음부터 매일요법을 한번 시도해보고 싶다고 해서 저는 뭐 처방을 드릴 수는 있는데 가셨다가 몇 개월을 처방을 받으셨는데 시알리스의 부작용에 해당하는 그 1%에 해당하시는 분들인 경우에 곤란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댓글에 지역에 있는 병원에서 시알리스를 이렇게 먹었는데 정말 이건 못 먹을 약이다. 그리고 시알리스 매일요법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이제 비난을 <laughs> 하신 분도 제가 봤는데, 부작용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걱정하시지 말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약제도 여러 가지가 있고 또 용량도 매일요법에도 여러 가지 용량을 적용해서 부작용 없이 드실 수 있는 매일요법을 처방하신 선생님과 상담하시면 충분히 안전하게 매일 복용법을 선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 입장에서는 매일 많은 분들을 처방하다 보니까 이제 뭐 비아그라, 시알리스 또 이 복제약들에 대한 설명하는 것들을 충분히 설명했다고 저도 착각을 하는데, 사실 그 처음 방문하셔서 처음 이런 발기부전 치료제를 복용하신 분들에서는 궁금하신 거라든지 특히 그 부작용건에 대해서 한번 꼭 처방 선생님과 상담을 하시고, 또 초기에 조금이라도 느낌이 이상한 경우에는 반드시 처방 선생님과 조율을 해서 첫 처방전을 너무 장기간 받지 마시고 시험적으로 테스트하는 단기간에 시험적인 복용을 경험하시고 장기적인 처방을 유지하시면 훨씬 그 만족도를 높일 수 있지 않을까, 부작용에 대한 걱정도 덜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비뇨의학 TV 이용이었습니다.